어디가? 어디가?
7분 남았대.
아, 에펠탑 감상해. 어우, 바람. 어우, 추워. 왜 이렇게 춥냐, 오늘?
아,
아우, 추워. 아우, 추워. 아우, 추워. 어우, 콧물 나. 눈물이 또르르 났어요. 맹.
일 좀 하고.
음.
뭐야?
<laughs>
이제 찍다니.
그니까 아까가 유튜브 각인데 너무 식은땀이 났지만. 2층 지하철. 코맹맹. 진짜 샤넬보다 디올이 예쁜데?
그치?
뭐? 너가 더야.
나가.
고슴도치.
뭐야?
성당인 것 같지? 초콜릿 살기니. 아이고. 이건 무슨 맛이야? 사람 개 많다.
응. <laughs> 언제 돼요? 하트.
그
우리도 뭔가 사자.
비행기 초콜릿이다.
아, 그래?
맞지 아닌가? 나도 모르겠다.
몰라. 색깔이가 너무 예쁘잖아. 무슨 맛이니?
밍크 맛,
어? 피스타치오 맛.
치즈케이크 맛, 말차 맛, 좋아.
아, 저런 거 사볼래? 네. 뭐야, 하나도 안 예뻐.
이런
가자.
생겨?
응, 맥시야, 오빠. 가자. 유명한 집일까? 다른 빵도 찍어봐야지. 이거 먹으면 좋을 텐데. 그것도 맛있겠다. 여기가 좀 특별해. 키슈도 팔아. 크로크무슈 잠봉도 궁금하다. 이거 살걸. 돌아가자. 가세요. 출발. 오늘 진짜 날씨 좋네. 빵. 가자. 들어가서. 응.
미니 까눌레.
와, 진짜 미니해. 봉주. 몇 개 살까?
Alors 9,90 €, s'il vous plaît.
응. 카드.
En carte?
아, thank you, <laughs> merci. 자,
안 뻔해?
먹어보세요.
와.
미니미니 까눌레.
음.
맛있어? 쫀득해?
음.
뽕. 왜?
럼주 향 나.
아, 그래? 나도 먹어봐야지. 아, 완전 쫀득하다.
무슨 향이 나지?
맛있다. 와.
뭐야?
왜요? 하세요.
여기가 더 좋다.
여기가 더 좋다고?
어.
그러기 훨씬 좋네.
딥티크 2층 디오라 한 번 더 가봐.
아,
2층에 있다고?
Second floor?
여기가 아니잖아.
뒤에 개선문이 보여. 길이 막혀가지고 어디로 가야 할지 앞을 잠깐만 구경하고 싶은데요.
보여.
이 현지인들을 따라가면 찾을 수 있을 것 같기도.
샹젤리제 거리까지 가야 돼? 헉, 너무 멀다.
슬쩍만이라도 보면 좋겠네요.
너무 머네요.
응.
불쾌하네요.
놀랐어, 끼야! 이래서. 그렇지 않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래야?
사실 뭔 일 난 줄?
다 같이 한 명이, 한 명이 으르렁거리면 다 같이 으르렁거리는 거야?
아우. 그러니까. 왜 이렇게 분위기 조성해, 이 파리 사람들아. 그리고 담배를 졸라 펴.
무사히 카운트다운을 보고 집에 도착.
이히.
뿌듯해요. 보나니. 똥. 정말 추운 대신 아름다운 하늘이에요.
오, 사진이 더 파랗게 나온다.
그러게.
아이고 눈부셔. 아이고 눈부셔. 아이고 눈부셔.
왜 이렇게 오디오를 채워?
지워.
시작. 아, 햇빛. 똑똑똑.
가자.
얼마나 추우세요? 헤이, 얼마나 추워요? 헤이.
왜? 왜?
헤이, 얼마나 추우신가요?
얼굴 떨어져 나갈 만큼.
맞아. 오늘 날씨는 정말 죽이네. 아! 아씨. 이상한 걸 밟고 넘어질 뻔.
이쪽으로 들어가나 봐.
아하. 와, 완전 금빛. 이게 그랑팔레?
어.
여기도 뭐 검사하네? 저쪽도 되나 본데? 쁘띠팔레 카페.
얼음 거야?
어디?
응?
얼기 충분한 날씨이다. 얼어 보인다.
그치.
아, 근데 예쁘긴 예쁜데.
와우. <laughs> 너무 예쁘긴 하네. 거기 따뜻해?
약간 꽁꽁 얼었어.
아, 뭐야? 지금 난방하고 있는 거야? 녹이려고?
몰라. 대박. 너무 꽁꽁 언 거 아니야?
그니까. 에이, 아쉽다. 그래서 모네 그림을 봐서 좋군. 그러고 싶군. 우리 3층에 온 거야? 스타.
밑엔 카페야.
2층 카페네.
2만 원짜리 커피.
오, 2점.
뭐 너무 약간 지난 뭐? 죄송해.
그러니까 나 너무 줄지어 있어서 하나씩 주는 줄 알았어.
And I make a chain and 3 turn with my thread.
À l'étoile d'Or.
L'étoile d'or.
완전 거울이다.
응. 내 손으로 혼자 넣을 수 없다. 응. 짠. 현우 기절할 맛이다. 그렇지 않아?
응.
사람들이 여기 게 인생 어니언 수프래. 현우는?
음.
여기 게 특출나게도 맛있나요?
난 다 맛있어서 모르겠어요.
저도 먹어볼게요.
근데 고기
언제 자르세요? 아우 지지해.
안 잘려요.
힘으로 바짝 눌러봐.
너무 힘으로 눌러. 먹어볼게요.
네. 과연? 아우씨.
음, 음, 음.
맛있어? 이것도 좀 잘라볼래?
내 발로
아우 지지한 수건. <laughs> 지수. 지지한 수건.
너무해.
이것도 좀 해봐.
이걸로 잘라?
응. 아우 안 되겠어. 위에 몽땅 크림인가 봐.
몽땅. 그냥 숟가락으로 퍼먹어야겠구만.
이렇게 해야 단면을 볼 수 있어. 뭐임?
이게 뭐예요?
뭐 보세요.
먹어보세요. 그냥 퍼먹어야겠구만. 왜 잘랐어? 맛있어?
맛있다. 벌써 좋은 곳이라고 왔는데 이거밖에 못 보는데 무슨 그렇지 않아?
싫어요.
테라스가 있어, 그리고. 나가볼래? 에펠탑 보인다.
오, 날씨 좋으면 예쁘겠다.
그러게.
근데 여기 별로 안 춥다.
위인데.
잠깐 앉아있을래?
그래?
Hey,
번째. 열일을 다 당함. 아.
아,
뿅. 어디요?
먹어야 돼.
아우, 미친. 좀 까줘요, 누가. 아, 나와라. 오, 너무 달팽이가 커서 안 나오네요, 오늘.
그러면 안 나올
너무 집은 작고. 어우.
미작고 알차.
짠. 너무 맛있다.
엄마 한 입 먹어.
맛있다. 한 방울도 못 놓치겠어.
미친 사람 같아. 와, 미쳤다. 와.
아, 안 돼. 아직 모지라.
미친 여자. 자도르, 자도르 에스카르.
에스카르고에 미친 여자. 자또.
자도르 에스카르고 and 자도르 스프 러닌용.
러닝. 와우, 됐어. 어때?
미친 사람 같아.
알짜배기야. 먹어.
와. 엄마야.
어우, 짜독. 어우, 배불러. <laughs>
좋아.
또 투어.
응. 행복으로 돌아가는 아침. 까눌레만을 위해 이렇게 어두운데 나왔어.
야, 아침 7시 반인데 야, 밤 11시, 12시 같다.
버스에 사람도 하나도 없어. 까눌레 사고 마지막 양파 수프 먹고 집에 가요. 마지막 마들렌 길. 후레쉬 나와.
어,
<laughs>
민폐 짤기.
뭐? 맛있어?
응.
우리 진짜 마지막 onion soup야. 언제 또 먹을 수 있어. 너무 감사하다. 냠냠냠냠.
너무너무.
짭짭짭짭 먹어야지. 밖에 아직도 개어둡죠? 조금 밝아짐.